안녕하세요. 뜨개질하였습니다. 오늘은 뜨개질 2편 2탄인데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겉뜨기를 배워볼 거예요. 겉뜨기를 배워볼 건데요. 1탄에서는 코 잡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1편 못 보시고 오신 분들은 1편 먼저 보시고 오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코를 못 뜨시는 분들은 1편부터 차례차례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일단은 코가 이렇게 잡혔으면 <clears throat> 여기 긴 줄이 있는데요. 여기 이 짧은 줄 말고 긴 줄이 있을 거예요. 이 긴 줄이 겉뜨기는 항상 뒤에 가 있어야 합니다. 뒤에 일단은 보낼게요. 항상 뒤에 가 있어야 되고요. 일단은 이 실은 자르면 안 되는데 너무 길어서 일단 자를게요. 너무 길어서 이 실이랑 헷갈린다 이러신 분들은 조금만 잘라도 문제 없고요. 그리고 죄송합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. 네, 먼저 이렇게 지금 화질이 자, 이렇게 이 긴 실은 항상 뒤에 가 있어야 한다고 했고요. 일단 오른쪽 바늘이 이렇게 이 구멍으로 들어가면서 왼쪽 바늘의 뒤로 이렇게 들어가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는 뒤에 있는 긴 바늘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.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감으면은 이 실이 돌아다니지 않고요. 그 다음에는 빼는 것 같으면서도 돌려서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는 빼주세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동그란 구멍에 오른쪽 바늘을 끼우는 대신에 왼쪽 바늘 뒤로 가게 해주고 이렇게. 그 다음에는 뒤에 있는 긴 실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린 후에 바늘을 뒤집은 후 빼주세요.
이게 코가 다 없어질 때까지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